요 멀지 않은 곳 청주에서 대학교를 나왔는데요. 그때 제가 02학번, 산수학번입니다. O2 산수학번인데 그때 이제 나름 언론 쪽, 언론 계열의 일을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뭐 언론정보학부로 들어가서 광고 홍보학을 전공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광고에 대한 개념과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언론에 관련된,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PD 분들, 뭐 스크랩터, 뭐 저기 작가, 그다음에 뭐 카메라 이쪽에 활동하는 친구들이 있고 또 그들의 고충을 조금 이해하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저도 같이 이제 배웠던 터라. 그래서 이제 그쪽 생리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하긴 했으나 그게 좀 내심 그걸 제 삶의 정말 큰 꿈으로 잡고 가기에는 그게 뭔가 탐탁치가 않은가 봐요, 스스로. 그래서 휴학을 하고 이제 안동에 내려가서, 고향이 안동인데요. 안동에 내려가서 안동에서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를 이렇게 하면서, 이런저런도 아니구나. 그때는 <laughs> 네, 라이브 카페에서 뭐 우연찮게 라이브 알바를 하게 됐어요. 친구가 너 노래 곧잘 하니까 여기서 그냥 용돈벌이 해라 해가지고 거기서 라이브 오프에서 연습을 하고 뭐 이렇게 관객 손님들하고 소통도 하면서 이런 막 이런 시간들을 보내다가 갑자기 안동에서 이제 영남 가요제라는 가요제를 또 나가게 되면서 거기서 또 운 좋게 대상을 타면서 노래가 하는 게 재밌네, 이 노래가 맞나? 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그때 안동에서 정말 내로라 하는 실력 있는 연주자분들이 만든 그런 팝 오케스트라 팀이 있었어요. 아리랑 팝 오케스트라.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이제 우승 후에 안동의 여러 곳을 다니면서 꿈을 키우며 요 노래를 많이 불렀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잠깐 22살의 박영탁으로 돌아가 보았습니다. 네.
그때 머리가 이렇게 엄청 길었었는데요. 그때 완성된 얼굴이라 가지고요. 친구들 사이에선 제가 회춘한 편입니다. 제가 좀 빨리 살았었어가지고요. 자, 계속 그러면 꿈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렇게 해서 서울에 올라온 영탁이가 이런저런 오디션들을 보가며, 네, 봐가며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. 근데 저는 진짜 그게 제 복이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저는 그 인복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정말 길다면, 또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시간일 수도 있는데 그 시간들을 이렇게 회사도 옮겨가며 뭐 사이가 안 좋아서 헤어지고 그런 적은 없던 것 같아요. 다들 회사 사정이 안 좋아졌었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여건에 의해서 그래 이제 고생했다, 갈 길 가자, 고생했어요 형, 그래도 우리 우정 영원히. 그래서 저 방송국에서 이렇게 다니다 보면 전 대표님들, 뭐 전 매니저 형들 만나면 엄청 반갑게 인사하고 그들이 새로운 사업을 개업을 한다거나 할 때 여전히 뭐 화환도 보내고 또 결혼하면은 결혼식장 가서 축가도 하고 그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. 또 그리고 제가 그렇게 힘들 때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계속 해보래요. 도와주겠다고. 네. 그게 참 쉽지 않은데 이제 적당히 이제 그만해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보다 뭐 돈 없으면 내가 밥 사줄게, 술 사줄게, 좀 더 해봐, 괜찮아, 넌 조금 그래도 소질이 없는 편은 아닌 것 같아, 좀 소질이 있는 편인 것 같아 라고 응원의 메시지를, 꿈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버틸 수 있었고 그렇게 차곡차곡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와중에 이제 또 트로트 누나가 딱이야라는 앨범으로 또 트로트 장르에 또 발을 들이게 되고 이렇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또 부르다가 미스터트롯 시즌 1, 벌써 이제 시즌 3 하고 있네요. 아무튼 꿈 얘기하다 자꾸 옆으로 빠지는데요. 자, 아무튼 그래서 미스터 트롯에 나와서 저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게 해준 무대가 있었죠. 그 무대, 늘 콘서트에서 선곡을 할 수밖에 없는 곡이기도 합니다. 막걸리 한 잔 불러드리겠습니다.